안녕하세요, 쏘요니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숲 공원에 와 있는데요. 갑자기 테니스장이 아닌 다른 사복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와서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또 응원으로 이렇게 오천 명이 됐어요. 그래서 감사 인사도 드릴 겸 평소에 제게 궁금해 하셨던 그런 질문들을 몇 가지 뽑아서 오늘 무물을 큐 앤 에이를 준비했습니다.
신발 사이즈가 몇인가요?
제 신발 사이즈는 이백사십입니다.
사복 어떤 브랜드 좋아하세요?
저는 사실 사복을 평소에 좀 잘 안 입긴 하는데 그래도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헤지스랑 그리고 무신사 스탠다드 좋아합니다. 무신사에서 산 거고 이렇게 가방에 헤지스 이 곰인형을 포인트로 오늘 맸어요.
채널 컬러가 무엇인가요?
저는 그냥 제 혼자 판단으로 쿨 톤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운동을 해서 햇빛을 받잖아요. 그래서 이마는 웜 톤인데 얼굴은 쿨 톤인 거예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 마음대로 써요.
즐겨보는 드라마나 예능 추천해.
어, 저는 드라마는 요즘 잘 안 보고요. 예능 보는데 최강야구. 무조건 최강야구. 봤던 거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그 케이티 위즈랑 했던 편은 지금 세 번째 보고 있고요. 지금 세 번 봐서 좀 아껴보려고 자제 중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고 올해는 좀 늦은 것 같고 내년에 꼭 야구 직관 가는 게 목표입니다.
님도 만나고 싶은 연예인 있으십니까?
저는 수지님 좋아해요. 그 테니스 피드 올라왔을 때 진짜 많이 좋았어요. 아, 수지님도 테니스를 치시는구나. 혼자 엄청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한 질문들은 빠르게 답변 드렸고요. 이제는 테니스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
손목 약한 여자 동호회 백발리 꿀팁 알려주세요, 제발.
아, 진짜 손목 약한 분들은 백발리 하시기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찍었어요. 여러분들이 네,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이 질문은 제 영상으로 답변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곧 올라갈 백발리 꿀팁 꼭 시청해 주세요.
사용하시는 라켓 무게, 스트링 텐션 및 사용하시는 스트링 궁금합니다.
어, 제가 사용하는 라켓은 윌슨 브랜드의 번이라는 라켓이고요. 무게는 이백팔십오 그램 지금 사용하고 있고 텐션은 오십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름에는 이제 날씨가 더워서 스트링이 좀 빨리 늘어나는 편이라 한 이에서 삼 파운드 정도 좀 더 높게 네, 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임만 해서 실력이 안 늘어요. 박스볼은 재미없고 어쩔까요?
여기 위에 물음표 넣어주세요. 게임이 잘 안 느는데 볼박스가 재미없다뇨. 볼박스를 해야 게임이 잘 되죠. 연습이 있어야 게임이 느는 건 당연한 거고요. 게임을 잘하고 싶다는 그 동기부여를 볼박스 연습할 때 좀 갖고 그 마음가짐을 갖고 하시면 재미가 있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연습은 필수입니다.
지금까지는 테니스 관련된 질문들이었고 이제는 이제 제 개인적인 쏘요니에 관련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늘 긍정적이고 열정 넘쳐 보이는데 어떻게 매번 에너지 넘치세요? 부럽습니다.
매번 긍정적이고 열정적이어 보여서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려고 저도 노력하죠. 근데 현실은 뭐 저도 매번 긍정적이진 않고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좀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는 글로 많이 마음 정리를 하고요. 또 유튜브로 좋은 글이나 좋은 분들을 만나면서 배우려고 해요.
소연님만의 슬럼프 극복 방법이 있으신가요?
저는 제 레슨자분들한테 그리고 지인분들한테도 많이 말씀드리는 얘긴데, 내가 실력이 좋아질수록 잘할수록 더 잘하는 사람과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잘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제 뭐 친구들, 뭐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도 나 왜 못하지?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한다면 반대로 아, 내가 조금씩 늘고 있나 보다. 어, 그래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절대 열심히 하는데 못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 기간이 조금 길어질 뿐이지. 그리고 슬럼프는 연습으로 무조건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취미는 없으신가요?
저는 취미가 없습니다. 그냥 쉴 때는 침대에 누워서 최강야구 보면서 과자 먹습니다. 그게 제 취미고요. 근데 또 마음 한편으로는 다양한 것들을 배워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어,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취미가 있다면 댓글로 좀 저한테 공유 좀 해주세요.
마지막 질문, 목표가 있다면?
음. 제 목표는 일단 뭐 구독자나 조회수 이런 걸 다 떠나서 제 컨텐츠가 많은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게 목표고요. 그게 여러분들께 제 마음이 닿았으면 하고 더 이렇게 나아가서 테니스인 분들 이외에 테니스에 대해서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한테까지도 이 테니스라는 스포츠가 정말 좋은 운동이라는 걸 알리고 싶고, 또 우리나라 테니스 치시는 분들 매너도 너무 좋고 옷도 잘 입으시잖아요. 그게 또 해외에 있는 분들한테까지도 우리나라 네, 테니스가 닿기를 네, 바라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이렇게 짧고 좀 간단하게 뭄을 진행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실진 잘 모르겠지만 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이제 날씨가 쌀쌀해져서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건강 유의하시고, 네, 또 다음 영상에서 저희 만나요. 안녕.